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많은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강조한 게 뭐냐 하면 나는 누구냐, 정체성, 내가 누구냐, 나는 왜 태어났냐, 그거를 늘 생각하라는 거죠. 어느 순간에도 나는 왜 태어났냐, 나의 정체성은 뭐냐, 그걸 생각하라고 하면서 많은 얘기할 수 있지만 저다운 얘기를 한다면 두 가지 정체성을 저는 강조를 해요. 하나는 뭐냐 하면 나는 살림꾼이다. 살림꾼이다. 여러분, 제가 살면서 나는 어느 순간에도 내가 살림꾼이라는 생각을 놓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살림꾼이 뭐예요? 살리는 전문가예요. 주부가 살림꾼이다 그러죠? 주부가 가정을 살리고 아이들을 살리고 남편을 살리기 때문에 살림꾼이다. 그래서 살림꾼이라는 정체성을 꼭 가지고 살아라. 그런 얘기 들으셨죠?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네, B가 뭐예요? Birth, 탄생이에요. D가 뭐예요? Death. C는 choice, choice예요. 여기까지는 알아요. 근데 그 다음을 알아야 돼요. 그 C를 좌우하는 게 뭐냐 하면 A예요. A가 뭘까요? 그래서 A가, 인생이 A, B, C, D예요. C를 좌우하는 게 A예요. A가 뭘까요? A가? 네, attitude예요. A가 attitude야. Attitude가 어떠냐에 따라서 선택을, 초이스를 어떻게 하느냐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아이들에게 태도 교육을 잘해야 되는 이유가 그 인생이 좌우하려면 선택에 달려있고 그 선택은 우리가 태도에 달려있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사느냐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존 맥스웰이에요. 그 사람이 리더십의 법칙이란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조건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태도가 좋은 사람이다.
그죠? 여러분 부럽지 않아요? 제가 약간 우리 며느리 자랑을 조금 더 하면, 우리 집에 며느리로 들어온 지 이십삼 년인데 이십삼 년 동안 어쩌면 이렇게 한결같은 태도를 가질 수가 있을까? 잘 자란 거예요. 잘 큰 거예요. 그 부모가 잘 기른 거예요. 그래서 매일 감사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런 며느리 우리 집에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생각해요. 저 태도, 완벽한 저 태도, 언제나 일관성 있는 저 태도, 한결같은 저 태도, 그게 주변을 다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런 기분 좋을 때도 있고 기분 나쁠 때도 있고 이랬을 때도 있고 저랬을 때도 있고 그런 사람인데 얘는 어쩌면 이렇게 한결같은가. 이런 태도가 너무 부럽다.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아름답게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우리 표정을 예쁘게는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표정을 그 리더십의 법칙에 나오는 얘기예요. 우리가 우리의 얼굴을 아름답게 하는 거는 요즘엔 그것도 쉽긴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거는 뭐 좀 용기도 있어야 되고 하는 게 쉽지 않지만 표정을 잘 짓는 거. 저는 우리가 이런 활동을 하면서 아, 사람이 달라졌다, 표정이 달라졌다, 얼굴이 밝아졌다, 얼굴이 좋아졌다, 그런 얘기 들으면 그건 성공이에요. 그건 성공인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분위기는 우리가 마음대로 바꿀 수 없지만 내 마음의 분위기는 얼마든지 내가 기분 좋게 하잖아. 우리 저 육혜숙 박사 저기 앉아 있어요. 칼라 테라피. 칼라를 전공하면서 삶을 이루어가는데요. 나는 아침마다 기가 죽어요. 저분이 나한테, 어, 저분이 나한테 전해주는 사진과 전해주는 메시지가 내 마음의 분위기를 얼마나 좌우하는지 몰라요. 너무 감사해요. 저렇게 자기 노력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흔하지 않을 거다. 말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행동으로 보여줘요. 그리고 어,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사는지 내 마음대로 못해요. 그죠? 그렇지만 내가 얼마나 보람있게 살지는 내가 만들면 되는 거야. 그래서 보람있게 사는. 그래서 여러분, 리빙보다는 라이프예요. 생존보다는 삶이에요. 우리가 삶을, 삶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에, 살림꾼의 삶을 살아야 한다. 여러분, 존 맥스웰만큼 좋아하는 사람이 마쓰시다 고노스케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일본 분이에요. 여러분 다 들어봤죠? 저는 이분 회사에서 만든 내셔널이라는 드라이기를 매일 아침마다 써요. 예, 이, 이분이 만든. 예, 이분은 사업은, 이분이 쓴 책의 제목이 이거예요. 사업은 사람이 전부다. 이 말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결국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다루는 데예요. 사람이에요. 사업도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이분이 얘기해요. 나는 세 가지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하나가 뭐냐 하면, 하나가 가난이다. 간, 자기가 가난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나는 몸이 약하게 태어났다. 허약함이라는 거예요. 그걸 축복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나는 초등학교 사 학년뿐이 못 나왔다. 나는 못 배웠다. 여러분, 이거를 축복이라고 말하는 이분의 사고의 틀 너무 부럽지 않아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그거를 때문에라고 말하면서 자기가 불평하지 않았어요. 그거를 덕분에라고 말하면서 감사했어요. 가난하게 태어난 덕분에 나는 부지런히 일할 수 있었다. 나는 약하게 태어난 덕분에 내 건강에 신경을 써서 나는 칠십 몇 세까지 오래 살 수 있었다. 나는 초등학교 사 학년뿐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안 나왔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나의 스승으로 생각했다. 여러분, 이, 이거 너무 멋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귀를 기울이는 태도를 가지고 살아나면 평생 학습자로서 충분한 삶을 사는 거예요. 누구의 얘기도 들을 게 있고, 들으면 배울 게 있고, 배우면 내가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이 마쓰시다 고노스케가 이렇게 때문에를 덕분에로 바꾸면서 자기의 삶을 바꿔나갔어요. 그래서 여러분, 살림꾼으로 산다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살리는데 제일 먼저 살려야 할 사람이 누구예요? 나예요, 나. 그런데 살리는데 누구를 살리느냐? 먼저 나를 살려라. 자신, 자신을 살려라. 그래서 내가 걸림돌인지 디딤돌인지 늘 체크해야 돼요. 자기가 걸림돌이라고 생각할 때는 바로 물러나야 돼요. 자기가 어느 경우에도 나는 디딤돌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있어야지 돼요. 그럼 여, 여러분 또 제가 좋아하는, 네? 좋아하는 사람이 응. 좋아하는 사람이 유영만 선생님이에요. 이 유영만 선생님은 살아계신 분이에요. 한양대학교 교수예요. 이분이 어, 쓴 책 중에 곡선이 이긴다라는 책을 썼어요. 이분은 책을 자기 나이보다 더 많이 썼어요. 거의 육십이 돼 가는데 육십 권 이상 뭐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책을 많이 써서 이분한테 너무 부러워요. 요번에 자전거를 타고 인천에서 시작해서 부산까지 육백팔십팔 킬로미터를 달려왔대요. 대단한 도전이죠. 언제나 새로움을 향해서 가는 분이에요. 이분이 그 책에서 뭐라고 썼냐 하면 사람에는 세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있으면 안 될 사람. 여러분, 있으면 안 될 사람이 있어요. 있으면 안 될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 근데 이분이 얘기하는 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돼야 하느냐 하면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꼭 필요한 사람. 가정에서, 사회에서, 직장에서, 어디에서도 꼭 필요한 사람이 돼야 된다. 꼭 필요한 사람인가, 나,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인가 늘 점검하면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이분이 이렇게 말을 잘 찾아내요. 꼭 필요한 사람은 무슨 사람이라 그러냐면 에스프레소 같은 사람이다 이래. 에스프레소 같은 사람이다. 에스프레소는 뭐 여러 가지를 섞어서 별 커피를 다 만들어내잖아요. 이 사람 하나만 있으면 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라. 아, 참. 그래서 이분의 책을 읽으면요. 아, 막, 막 이렇게 들썩들썩해요. 신바람이 나요. 여러분, 안도현이라는 사람이 너에게 묻는다. 뭘 묻냐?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laughs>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그죠? 연탄재 같이 하찮은 거라고 생각하는 그 연탄재에 우리에게 따스함을, 뜨거움을 제공해 줬던 거다. 넌 누구에게 그렇게 한 번이라도 해봤느냐? 여러분, 나를 살릴 때 나는 에스프레소 같이 꼭 필요한 사람으로, 그런 사람으로 살라는 메시지로 받아요.
저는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정호승 씨예요. 진짜 좋아요. 이분의 책에서는, 이분의 글에서는 얼마나 평안함을 주는지 몰라요. 이분이 쓴 책에 내 인생의 힘이 되어준 한마디라는 책이 있어요. 내 인생의 힘이 되어준 한마디. 거기에 오늘 내가 헛되이 보낸 시간은 어제 죽은 이가 그토록 그리던 내일입니다. 함부로 살 수가 없어요. 지금 내가 요 시간, 어제 죽은 이가 죽으면서 그 시간 살고 싶어 하던 그 시간을 내가 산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함부로 살 수 없다는 거죠. 시간의 아침은 오늘을 밝히지만 마음의 아침은 내일을 밝힌다. 그러면서 열광하는 삶보다 한결같은 삶이 더 아름다운 것이다. 더 아름다운 것이다. 돕는다는 것은 우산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비를 맞는 것이다. 난 이때요, 함께 우산을 쓰는 거다 이럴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함께 비를 맞는 것이다. 참, 참 멋있잖아요. 이렇게 우리 그, 이렇게 하는 마음으로 나를 만들어 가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누구에게나 배웁니다. 부족한 사람에는 부족함을 배우고 넘치는 사람에게는 넘침을 배웁니다. 스스로 신뢰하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신뢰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 이 말이 저를 또 감동시켰어요. 살다 보면 일이 잘 풀릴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거 오래가지 않는다. 살다 보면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도 있다. 그러나 그것도 오래가지 않는다. 저희 남편이 저한테 늘 했던 말이 다 좋은 것도 다 나쁜 것도 없다. 다 좋은 것도 다 나쁜 것도 없다. 너무나 진리 같은 말인데도 우리는 그 생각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뭔가 일이 안 됐을 때는 이게 끝장인 줄 알고 이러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다 오래 가지 않는다. 다 지나간다. 다 지나간다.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말했어요. 소금 삼 퍼센트가 바닷물을 썩지 않게 하듯이 내 마음 안에 삼 퍼센트의 좋은 생각이 나의 마음을, 내 삶을 지탱해 준다. 내 삶을 지탱해 준다.
두 번째 살리는 게 가정을 살린다. 길게 얘기하진 않으려고 그래요. 우리는 젊어서 자식에게 잘해주는 것이 부모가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얘기해요. 늙어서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게 잘하는 거라고. 예, 늙어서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건강은 어떻게 챙겨야 하는지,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하는 걸 생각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다 알다시피 우리는 그동안 뭐 했어요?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 맺는다. 좋은 부모가 좋은 자녀 만든다. 좋은 가정이 좋은 인성 만든다. 여러분, 우리 이 그 시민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게 인성이고 그 인성은 가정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지만 인성교육진흥법을 만들어가지고 학교에다가 인성교육을 하려고 그럴 때 너무 염려했어요. 그걸 또 점수 매겨가지고 인성을 체크하려고 그러는 게 너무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부모와 자식 사이에 정말 존중이 필요하고 신뢰가 필요하고 사랑이 필요한 이 관계의 가정을 만드는 게 우리가 가정을 살리는 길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가정이 인성교육의 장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인성이라는 게 뭐냐? 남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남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능력, 그게 인성이라는 거예요. 인성은 뭐냐? 훌륭한 교육의 결과지 교육시켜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주 대놓고 말할게요. 우리는 이런 착각을 해요. 공부 잘한다? 그러면 인성도 좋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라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거하고 인성은 무관하다는 거예요. 인성은 삶에서 자기한테 묻혀져야지 되는 거야. 그래서 인성은 깨어있던 시간 내내 가동되어야 할 기본 실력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살려야 할 거는 학교를 살리자. 우리는 그런 일을 해왔어요. 학교를 살리자. 그래서 학교가 어떤 학교? 즐거운 학교, 재미있는 학교, 가고 싶은 학교. 뭐예요? 서로 지역사회에 서로 상호 협력하는 학교, 그래서 열려있는 학교, 그런 학교를 만들자는 것이 우리가 해왔던 학교 살리기 운동이에요. 학교 살리기.
왜, 왜 그러냐 하면 가정도 학교도 지역사회도 다 연결해서 한 인간을 성장시키는데 영향을 다 주는 데기 때문에 이게 상호 협력이 안 되면은 그 온전하게 교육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지역사회, 그러고 난 다음에 나도 가정도 학교도 있는 지역사회 전체가 학습의 장이 되게 만들어야 된다. 우리는 그런 걸 강조하면서 왔어요.